우리 어린이들 잘 지냈지요? 예. <clears throat> 어, 오늘도 말씀을 전합니다. 어, 우리 어린이들 매주 이렇게 어, 동영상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어, 짧은 시간이니까 그래도 잘 집중해서 들어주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어요. 어떤 사람이 될까요? 네. 어, 먼저 성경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시다. 시작. 또 더러는 가시덤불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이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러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백 배가 되고 어떤 것은 육십 배가 되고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었다. 마태복음, 여기 마는 마태복음이야. 마태복음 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어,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어, 해주신 말씀이에요. 이제 농부가 이제 씨를 뿌렸어요. 이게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어, 이 씨를 뿌리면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서 이스라엘은 먼저 이렇게 그 씨를 뿌려요. 씨를 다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밭을 갈아요. 이렇게 갈면은 어떤 씨는 또 이쪽으로 탁 튀기도 하고 저쪽으로 튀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어, 어떤 씨는 이렇게 길가에 떨어진 거야. 길가에. 어, 길가에 떨어지니까 어, 새들이 와가지고, 새들이 와가지고 그냥 다 주워 먹어버렸어. 여기는 지금 사탄이라고 지금 이렇게 그, 예, 그려놓은 것 같은데, 예, 길바닥에 이렇게 씨가 있으면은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와서 그냥 먹어버린 거야. 예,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다. 예, 그런 사람이 어, 길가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셨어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오늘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씨는 여기 돌이 많이 있네. 이거 돌밭에 떨어진 거야. 돌밭에. 돌밭에 떨어졌는데 돌밭에 떨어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설명을 하셨어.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말씀을 들을 때는 아이고 좋아요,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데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이게 돌밭이기 때문에 뿌리가 잘 자라지를 못해. 그래서 오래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환난은 이건 어려운 일이야. 어려운 일이 있거나 박해, 박해는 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막 때리거나 잡아가거나 그런 어려운 일을 말하지. 그런 일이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휙 넘어져 버리는 그런 사람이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또 어떤 씨는 이렇게 가시덤불에 떨어졌다. 그러면 이건 어떤 사람이냐? 이 말씀을 듣기는 들어요. 교회 와서도 열심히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그 마음속에 염려, 걱정, 걱정이 많아요. 내일 학교도 가야 되는데, 내일 시험도 치러야 되는데, 돈이 다 떨어져 가는데, 뭐 하면서 걱정을 많이 해요. 내가 지금 목이 좀 따끔따끔한데, 아픈데 하면서 염려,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재물의 유혹, 이거는 뭐냐면 예수 믿는다고 돈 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내가 말하는 대로 그냥 나 따라와. 그래서 저기 가서 우리 가서 그냥 돈이나 벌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교회만 다닌다고 밥이 나오나 떡이 나오나. 그러니까 나는 어디 가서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돈 생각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이제 재물의 유혹을 받는 그런 것 때문에 말씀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를 못해요. 이 가시덤불이 이게, 이게 싹이 잘 나와도 이렇게 줄기가 자라지를 못하게 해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런 사람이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그런데 여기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있어요. 그래서 이 씨앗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게 뭔지 아세요? 유월 달에는 감자가 이렇게 감자를 많이 캐요. 감자를 조각을 몇 조각을 심었는데 나중에 보면 감자가 땅 밑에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거는 좋은 땅이니까 그런 거예요.
길가나 혹은 또 돌밭이나 가시덤불이 있는 밭이나 이런 데 떨어진 씨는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좋은 땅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다 좋은 땅이 되면 참 좋겠어요. 그죠? 좋은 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땅에다가 이 거름, 퇴비 이걸 많이 넣어야 돼. 이거는 이제 풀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썩은 건데 여기에는 막 어? 거름, 이게 뭐 똥도 들어가잖아. 오줌도 들어가고 돼지 똥, 소똥 이런 걸 가지고 푹 섞어 가지고 이렇게 퇴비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것을 뿌리면은 뿌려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은 아주 이렇게 식물들이 잘 자랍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땅이 되려면 이렇게 잘 갈아야 돼요. 딱딱한 땅에는 이게 뿌리를, 뿌리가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갈아가지고 부드럽게 해야 돼요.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되는 거죠. 잘 갈아야 돼요. 그 다음에 물도 여기 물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동으로. 물을 알맞게 줘야 돼요. 물이, 밭에 물이 너무 많아 버리면은 썩어요. 근데 물이 너무 없으면은 말라 죽어요. 그러니까 물도 알맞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옥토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목사님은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알려주려고 그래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되는데 좋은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돼요. 좋은 마음. 좋은 마음을 강하게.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살펴봅시다. 자, 내가 착한 일을 해야 되겠다. 이거 좋은 마음이죠? 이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돼요. 그래서 아유, 오늘 날이 좀 추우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돈 넣는 거 이거 안 할래. 그게 아니에요. 강하게 마음을 먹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그리고 나와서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 돈 아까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 그렇지만 내가 여기다 돈을 넣기로 좋은 마음을 먹었으니까 좋은 마음을 강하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좋은 마음을 강하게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공부를 해야 되겠다 계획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좀 힘들더라도 자, 여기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아프고 그러잖아. 그런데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가 목표를 이만큼 했으니까 공부를 해야지 하고 그 좋은 마음을 먹었잖아. 좋은 마음을 강하게 해야 돼요. 약하게 마음을 먹으면 안 돼요. 자, 계속 좋은 마음을 우리가 강하게 먹어야 되는데 운동도 그래요. 운동도 열심히 내가 하루에 삼십 분씩은, 한 시간씩은 운동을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야 돼요. 목사님도 지금 삼십 분 넘게 이렇게 막 운동을 하고 그리고 지금 했어요.
강하게 마음을 먹어야 운동을 하지. 아이고, 오늘은 좀 쑤시고 아프니까 안 할래. 오늘은 뭐 좀, 어? <clears throat> 날이 추우니까 안 할래. 오늘은 더우니까 안 할래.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운동을 하기로 좋은 마음을 먹었으면 그 마음을 강하게 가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웃는 것이 참 좋아요. 웃으면은 다른 사람들도 좋아하잖아요. 찡글, 찡그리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근데 내가 웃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면 항상 그런 좋은 마음을 강하게 가지고 자꾸 웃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웃는 인상이, 웃는 얼굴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근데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약간 지겨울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항상 내가 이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아침에 큐티 말씀도 보고 그렇게 하면 그 마음을 강하게 먹고 빼먹지 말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글씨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야로 늘 묵상하는 거예요. 목사님도 어, 늘 그렇게 살아요. 목사님도 마음에 안 좋은 마음이 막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갔던 그런 분들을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면 그런 생각을 자꾸 계속 해야 이 마음의 나쁜 마음이 이렇게 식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어떤 게으른 그런 마음 이런 것이 없어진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좋은 마음을 강하게, 좋은 마음을 강하게 해야 우리가 옥토와 같은 그런 마음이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 꼭 그렇게 합시다. 이 기도문 같이 읽을까요? 예수님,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좋은 마음을 강하게 먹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자, 우리 어린이들 마음을 강하게 먹고 좋은 마음을 강하게 먹도록 합시다. 네, 말씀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